경남 거제시가 일자리 창출 우수기관으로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거제시는 제4회 전국 일자리위원회 워크숍에서 거제형 조선업 고용유지 모델이 지방정부, 공공기관, 민간 등에서 제출한 총 80개의 일자리 사례 중 우수 사례로 선정되면서 대통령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대통령 직속 일자리위원회에서 주최 주관하는 전국 일자리위원회 워크숍은 지자체와 공공기관, 민간기업 등이 한자리에 모여 일자리 창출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일자리 중심 국정 운영을 다짐하는 행사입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14일 서울 양재 AT센터에서 열린 제4회 전국 일자리위원회 워크숍에 참석해 거제형 조선업 고용유지 모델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거제형 조선업 고용유지 모델은 일자리 창출의 목표를 둔 타 지자체의 일자리 모델과는 달리 일감 부족으로 고용유지가 어려운 노동자들이 유급휴가 훈련 등을 통해 숙련 기술을 더욱 향상시키면서 고용을 유지하는 새로운 일자리 모델로 평가받았습니다. 올해 1월부터 본격적으로 실행된 후 현재까지 고용유지의 핵심 사업인 지역 특화형 직업훈련과 고용유지 장려금 지원 사업에 188개 업체 5,900여 명의 노동자가 참여해 고용유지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변광용 시장은 조선산업의 위기 극복에 거제형 조선업 고용유지 모델이 든든한 버팀목으로서 역할을 해줄 것으로 확신한다며 수상에 대한 기쁨을 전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